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아니, 일단 주어진 조건으로 요 에이피씨의 넓이를 구하래요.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거든요. 그럼 여기 봅시다. 지금 여기서 일단은 주어진 게 아무것도 없어. 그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첫 번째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던가. 근데 우리가 일 교시에 봐서 알겠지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한 적이 없죠. 그러니까 두 변 곱하기 사인 끼인가. 맞아 맞아. 분명히 그렇게 갈 건데, 그럼 도대체 이 세 변 중에서 어떤 변의 길이가 알게 될 것이며 또 어떤 각을 또 구할 수 있게 되는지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갑니다. 첫 번째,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여기 이제 봐봐. 요 삼각형 삼십 도, 사십, 뭐야, 십오 도가 줬어요. 여기 몇 도? 백삼십오 도는 특수각이에요, 아니에요? 맞죠? 백삼십오 도도 특수각이에요. 왜냐면 백팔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빼면 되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십오 도하고 관련된 각입니다. 어? 보여? 그럼 여기 봐봐. 백삼십오 도가 특수각인데 삼십 도도 특수각이야. 그런데 마주보고 있는 변이 길이가 나왔어. 이 루트 삼. 그러면 무슨 법칙? 무슨 법칙? 사인 법칙을 쓰면 빠르지. 왜냐면 사인 법칙을 쓰면 사인 백삼십오 도 분의 이 루트 삼은 특수각으로 가야 됩니다. 십오 도 말고 삼십 도로 갑니다. 사인 삼십 도 분의 얼마? 피씨죠, 피씨. 이렇게 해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피씨의 길이를 일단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인 법칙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알겠죠? 예, 사인 법칙이 굉장히 유용하다. 그럼 피씨의 길이 얼마 나오죠? 계산하면? 얘가 해봐. 그럼 얼마야? 루트 이 나와? 어, 그러면 어, 루트 육. 피씨의 길이가 루트 육이 나온다고 합니다. 써. 아, 싸라봉. 삐뽕. 자, 일단 변 하나 구했고요. 오케이. 그 다음 또 두 번째. 야, 얘들아, 지금 우리 뭐 구하고 있는 거야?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고 있는 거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이, 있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두 변의 길이가 필요한데 루트 육 하나 구했거든요. 그러면 의심되는 게 요 변을 구할 수 있을까? 아니면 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 이걸 일단은 확인해야 되는데 뭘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왜? 에이비씨 전체 요 삼각형에 어, 갑니다. 요 전체 삼각형에 육십 도가 나왔으니까 요 녀석을 선생님이 편의상 뭐 A라고 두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세변의 길이가 나왔고 끼인각이 나왔으니까 코사인 뭐 육십 도는 코사인 육십 도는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A분의 이 루트 이의 제곱 A 제곱 빼기 이 루트 삼의 제곱을 하면 여기서 A 값이 나오겠네요. 맞아 맞아. 그죠? 요 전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한 겁니다. 그럼 A 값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나왔고요. 뭐 알아서 하고요. A 값 나올 테니까 문제가 있어. 그러면 이 각이 뭐냐 이거야. 이 각이. 어. 이 각을 알아야 되거든. 또는 저 녀석의 사인 값을 알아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끼인각. 맞아 맞아. 그래서 요 각을 알아야 하는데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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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인 세타의 값을 알아야 한다 이거죠. 이해돼요? 그러면 이제 의심되는 게 뭐야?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적용해서 혹시 여기가 특수각이 아닐까를 의심한다고요. 그래서 해본다고. 그래서 그래서 해볼 거라고요. 삼 단계. 그래서 삼 단계 뭐를 간다? 어, 지금 얘기했죠. 어, 사인 값 구하는 거니까 사인 법칙을 적용할 겁니다. 사인 값 구하는 거니까 사인 육십 도분의 사인 육십 도분의 마주보고 있는 편 이 루트 삼은 사인 C분의 사인 C분의 마주보고 있는 편 이 루트 이. 일단 요걸 한번 써보는 거죠. 어, 그러면 훌라훌라 훌라 어떻게 되겠? 사인 C의 값이 얼마 나와요? 얼마 나와? 이분의 루트 이 나오네? 특수각 나오네. 끝났네요. 특수각이 나왔네요. 특수각이 나왔으니까 C의 값은 얼마? 사십오 도였네요. 얘가 사십오 도였고 그러므로 사십오 도에서 십오 도를 빼면 얼마? 삼십 도였다. 요 세타가 특수각이었다. 끝났다. 오케이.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됐다. 끝. 다음. 자, 이거 보겠습니다. 이제 얘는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눈치껏 하세요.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이거 곱하기 이게 나왔거든요. 맞아 맞아. 이거 곱하기 이게 나왔으니까 이거 넓이 구할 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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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세타라고 둘까? 요걸 세타라고 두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곱하기 사인 세타 하면 넓이 나와 안 나와? 왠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꼬라지 보니까. 그죠? 어, 이거 곱하기 이게 나왔단 말이야. 구라고. 그러니까 일단 이거 넓이 구할 때 왠지 이렇게 써야 될 것만 같고 다른 거 없어. 이제 가보겠습니다. 일 번.
첫 번째, 일단은 요 에이비 삼각형이 눈에 보이네요. 왜냐면 에이비 삼각형이 요 녀석을 A라고 둔다면 똑같네요. 방금 푼 문제랑 똑같이 삼, A, 루트 십삼, 육십 도 똑같네요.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지요. A 값 구해볼까요? 그래서 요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코사인 육십 도는 수루루루룩 이 곱하기 삼 곱하기 A 삼의 제곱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이 십삼의 제곱. 그래서 A 값 얼마 나와? 이거 계산하면? 풀사라 빨리. 이거 A 값 얼마 나와?
사.
음, A 값 사 나온대요. 여기서 A 값 일단 사가 나온다. 그래서 A가 음, 사 나왔고요. 다음 뭐 하면 돼 이제? 끝났잖아. 에스 원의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이제? 이 단계 갑니다. 어, 에스 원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얼마? 육십 도. 그럼 얼마예요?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 얼마? 삼 루트 삼이죠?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데 여기 보여? 에스 투의 넓이는 에스 원의 넓이의 육분의 오래요. 그러므로 에스 투의 넓이는 육분의 오 곱하기 삼 루트 삼. 그 얼마? 이분의 오 루트 삼이란 얘기예요. 어허. 에스 투의 넓이가 이분의 오 루트 삼. 어? 그러면 얘가 어떻게 구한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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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이거 두 변. 두 변, 두 변, 두 변. 두 변. 구래요. 구. 그냥 구 쓸게요. 곱하기 끼인각 사인 세타. 요 녀석이 바로 에스 투의 넓이인데 그럼 사인 세타의 값도 나오겠네요. 사인 세타의 값 여기서 나오네요. 사인 세타의 값 얼마? 얼마?
구분의 오 루트 삼.
어, 구분의 오 루트 삼. 됐어? 됐어, 안 됐어? 그 다음 이제 또 주어진 거 뭐야? 이거 뭐야 그러면? 사인 뭐야? A D C 뭐야? 이거잖아. <laughs> 그래서 이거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잖아. 그래서 이 분모의 값은 구분의 오 루트 삼 구했고요. 이제 저, 저 녀석이 뭐 구하면 돼? 반지름 어떻게 구해? 사인 법칙이지 뭐. 반지름. 맞아 맞아. 외접원의 반지름은 사인 법칙이야. 사인 법칙. 그럼 사인 법칙 하면 되겠지. 어떻게 하면 돼? 갑니다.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사는 일. 됐죠? 끝. 됐고요. 다음.
쉽지 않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다. 좀 더 어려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갑니다 이제. 자, 마지막인데, 자 보세요. 얘가 사분의 삼 파이야. 특수각이죠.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입니다. 여기가 사십오 도입니다. 여기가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오케이. 됐어? 음. 여기도 똑같이 맞꼭지각으로 사분의 삼 파이. 맞아? 그러면 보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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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얘는 끝났네. 음. 바로 그죠? 두 변과 끼인각이 나왔으니까 씨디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의 제곱 더하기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사 곱하기 삼 루트 이 곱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 그러면 요 씨디는 끝났다. 문제는 에이씨 구하는 게 어렵죠. 갑니다. 음. 이제 얘 구하는 건데 얘를 어떻게 가냐 이거지. 미치겠다 얘를. 어? 이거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이게 이제 관건이죠. 맞아 맞아. 어떻게 구할까요? 선생님 뭐라 했어? 이걸 끼고 있는 삼각형을 찾으라고 했지? 근데 몇 개야 벌써? 세 개죠? 그래서 어려운 거라고 이게. 잘 봐. 이걸 끼고 있는 삼각형이 첫 번째 봐봐. 에이! 일단 요 삼각형을 선생님이 선택했어요. 왜일까요? 이 삼각형을 선생님이 말한 이유가 뭘까요? 이 삼각형이 이 원에 지금 내접하잖아. 그래서 골라본 거야. 다시 요 삼각형이 뭐냐면 에이씨디가 이 큰 삼각형에 내접한다고. 다른 건 내접 안 하는데. 맞아 맞아. 그래서 일단은 골라본 거야. 왜? 외접원이니까. 이 삼각형의 외접원이니까 사인 법칙을 혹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어, 관찰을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요걸 끼고 있는 보여요? 요 삼각형도 선생님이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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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이걸로 풀 거야. 왜일까요? 왜일까요? 그렇죠. 마주보고 있는 각이 특수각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나왔죠? 그럼 잘 봐. 만약에 요 각을 세타라고 둔다면 사인 세타의 값만 안다, 안다면 사인 세타 분의 마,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보세요. 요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 분의 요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 얼마? 사는 사인 사분의 삼 파이분의 우리가 원하는 x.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
맞아 맞아. 얘들아, 내가 강조한 게 하나 있죠. 사인 법칙은 외접원이 없더라도, 그러니까 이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외접원이 그려져 있지 않더라도 사인 법칙은 언제나 쓸 수 있는 겁니다. 알았어? 사인 법칙은 그냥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은 삼각형만 있으면 쓰는 거야 그냥. 오케이. 어? 그럼 여기서 뭐만 구하면 돼? 꼬라지 보니까 여기서 뭐만 구하면 끝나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어, 사인 세타야. 세타가 특수각이 아닐 수 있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세타와 사인 세타는 완전 다른 겁니다. 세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 특수각만 알 수 있는데 사인 세타의 값은 특수각이 아니어도 구할 수 있다. 알겠죠? 음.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 네. 그럼 이 사인 세타를 어떻게 구할까지 가야지. 그런데 봐봐. 헤이. 그런데 이 사인 세타는 잘 봐! 이 오늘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 문제 때문에 하는 겁니다. 지금 모의고사 고삼 수능 모의고사에서 가장 그래도, 그래도 어렵다 생각하는 문제에서 다 이게 들어있어요. 거의 뭐 백 퍼센트 거의 다 이게 들어있어요. 왜냐면 잘 봐. 요 세타가 요 삼각형에서도 세타이지만 이 삼각형에서도 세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어? 요 삼각형에서 어? 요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를 취한 후에 요 삼각형으로 가서 x를 구할 거야. 다시 한번. 요 큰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한 후 그 값을 요 조그만 삼각형으로 가져와서 x를 구할 거라고요. 이게 핵심이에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에서 가장 어려운 유형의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요 세타가 자꾸 그냥 여기서만 바라볼 거야. 아니야. 여기서도 세타야. 이게 눈에 보여야 돼. 이게 계속 지금. 알겠습니까? 음. 그럼 이제 어떡하냐? 보여? 어? 이거 구할 수 있는데? 이거 얼마 나오냐? 이거 씨디 얼마 나오냐? 구한 사람 빨리. 루트 십? 음. 헐! 보여? 그럼 여기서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잖아 이거. 맞아 맞아. 그럼 뭐만 알면 돼? 이 원에 반지름만 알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어 사인 세타분의 얼마는 루트 십은 얼마? 일! 그래서 이 원의 반지름만 구하면 끝나네 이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거는 어, 내신에 거의 단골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풀이 과정을 외우기 바랍니다. 그냥 외우세요 일단 이거. 외우세요, 외우세요 그냥. 그래서 반지름 어떻게 구할까 이제? 반지름 어떻게 구할까? 맞춰봐 이제. 다시 말합니다. 반지름을 구하면 사인 세타의 값이 나오고 사인 세타의 값이 나오면 어, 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요 x의 값을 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음.
몰라, 다른 방법도 있던 걸로 같은데 선생님은 오늘은 이렇게 풀겠습니다. 이거 다른 풀이법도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걸 자꾸 그리고 싶었어. 왠지 알죠? 내가 뭐라 했어? 원이 나왔는데 원 위에 그 점이 주어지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게 연결을 해봐야 돼. 반지름을 이용해야 돼 항상. 알아서 다시 이렇게 원이 있는데 원 위에 점이 있어. 그, 그냥 두면 안 되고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봐야 돼. 그게 반지름이니까. 그러니까 이 D가 지금 원 위에 있잖아. 나머지 애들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해돼? 어, 나머지 점들은 원의 중심에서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얘만 연결이 안 돼 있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봅니다. 근데 이거 한 번에 그런 건 아니고 몇 번 이제 문제를 풀면서 시행착오를 겪은 거고 선생님이. 알았어? 선생님이 이제 결과만 보여주는 거야. 음. 그 과정은 뭐 니네한테 보여줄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얘가 곧 뭐예요? 반지름이에요. 그 얘는 뭐예요? 얘도 뭐예요? 반지름이에요. 얘는 뭐 얼마였어요? 사였어요. 그 얘는 얼마예요? 얘 얼마예요? 아, 얘, 얘. 삼 루트 이 나왔잖아. 요거, 요거 삼 루트 이.
사 마이너스 R이 아니라 R 마이너스.
아, 알 마이너스 사야? 어, 알 마이너스 사야. 어. 알 마이너스 사. 아. 그러면 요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고, 특수각 사분의 삼 파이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무슨 법칙? 여기서 코사인 법칙으로 R값 구할 수 있어, 없어? 끝! 시작 빨리. 아, 졸라 어렵네요. 그죠? <laughs> 아, 요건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 어, 요건 어려운 문제야. 그래서 외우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내신에 나와요. 단골이야, 문제. 자, 더 정리 빨리.